안녕하세요. 광주공원노인복지관 어르신 여러분. 올해는 53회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어르신들께 정말 축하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가족을 위해서 헌신과 사랑으로 여지까지 살아오신 어르신들 정말 대단하십니다. 또한 그 노후를 광주공원 노인복지관이 행복하고 즐거운 곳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힘든 일이 참 많았죠. 그대에게 내가 곁에 있을게요. 그댈 위해 노래할게요. 잊지 말아요. 그댈 위해 약속할게요. 언젠가 우리 시간 지나면 알게 되겠죠. 그땐 웃을 수 있죠. 나 약속할게요. 그땐 미소 짓겠죠. 작은 행복까지 모두.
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.